야, 무서워. 시계가 무서워.
왜 무서워?
시계가 무서워.
시계가 갑자기 또 무서워?
시계가 무서워. 시계가 무서워.
우와, 시계가 또 무서워.
응.
아빠는 괜찮아, 이도야. 아빠는 안 다쳤어.
아빠, 아빠, 아빠 가는데 불이 났대?
응, 아빠 길을 가고 있는데 앞에 가고 있던 차에서 불이 난 거야.
어떤 차에서 불이 난 거예요?
<laughs> 하얀 차에서.
하얀 차에서요?
응.
까만 차에서도요?
아니, 하얀 차에서 만났어.
왜 하얀 자동차에서 이렇게 새까만 까만 불 이렇게 나타났어요?
어, 불이 나서 까만 연기가 이렇게 올라갔어.
아빠 등 위에 여기 올라갔어요?
어, 아니, 아빠 등 위로 올라간 게 아니라 아빠가 지나가면서 본 거야. 왜? 아빠 걱정돼서?
응, 아빠가 콩 다칠까 봐서.
어, 아니야. 아빠는 다치지 않았어.
어,
아, 괜찮아. 아빠는 무사해서, 무사히 도착해서 아까 우리한테 전화 왔잖아. 그치?
아빠 등록하러 갔는데 까만 불이 올라왔어?
음, 아빠 둥둥하러 가는 길에 사고가 나서 까만 불이 올라온 걸 봤어, 아빠가. 그래서 우리한테 찍어서 보낸 거야.
사과가 나서 사과가 나서 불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대?
음, 사고가 나서.
사고가 나서?
음, 괜찮지? 얘도?
응. 한 번 더 볼래.
<laughs> 무섭다면서 왜 또 봐?
한 번 더 볼래.
알았어.